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오셔도 액자를 드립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거 빠지시면 안 돼요. 네. 오늘 처음 오셔도 액자를 드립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네. 기도회가 끝나고 가실 때 여러분 액자 꼭 가져가세요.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 하나는 분홍색이 있고 하나는 흰색이 있어요. 액자 꼭 하나씩 가져가셔서 올해도 새해에도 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가 여러분과 저의 고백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 속의 사람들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친절해야 된다, 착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진실해야 된다. 여러분, 그러면 좋죠. 그런데 반드시 그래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모습으로 힘쓰면서 몸부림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이것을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존재임을 깨닫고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명하신 것이에요. 우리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건 예수님께서 우리를 명하신 거예요. 그렇게 살도록. 먼저 이 세상의 소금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소금은 예수님 당시에 부패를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는 어떤 냉장고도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생선이나 야채나 고기를 냉장고에 있어서 보관한 거 아니니까 소금에 절였다가 그것을 두면 오랜 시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소금은 이 썩는 것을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이 죄로 인해서 썩고 병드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분명하게 구별돼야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구별이 돼야 돼요. 구별이. 그리고 소금은요, 음식에서 맛을 냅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소금이 안 들어가면 아무 맛이 없어요. 그냥 냉랭하고 그냥 맹탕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난주에 우리 교역자들이 곰국 끓였어요. 곰국. 사골을 끓였는데 거기 사골에 소금이 안 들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맛으로 곰국 드세요? 그렇죠? 사골이 아무 맛이 없어요. 소금이 들어가야 무슨 음식이든지 그 맛이 나게 돼 있어요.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맛을 내고 꼭 필요한 세상과 구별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노력해서 될 게 아니면 노력해서, 우리가 어떻게 노력해서 되겠어요? 근데 이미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이요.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모든 세상에 살아가는 것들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요. 바다의 물고기들은 물고기의 생명 가지고 물고기의 삶을 살고, 하늘을 날아가는 새는 또 지저귀면서 생명 가지고 노래하고 살고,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도 그의 생명을 가지고 꼬리를 흔들고 그냥 낯선 사람 오면 막 짖고, 고양이도 각자의 생명 가지고 밤에 활동하면서 다니면서 쥐도 잡고, 뭐 가르쳐줘서 잡습니까? 저마다 생명을 가지고 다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났다면 자동적으로 세상에서 소금과 같이 썩지 않고 맛을 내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소금과 소금이 모여서요, 산같이 이렇게 쌓여지게 되면요, 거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소금을 쌓아서 그것을 소금 창고를 만들어 버리면 계속 소금이 녹아서 거기서 물이 흘러요. 물이, 소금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땅에서 스며들면 그 땅을 쓸 수 없는 땅이 돼버려요. 그래서 소금은 다른 것과 함께 섞여 있어야 돼요. 다른 것과 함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 섞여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만 고여 있으면 뭐 한다 그래서 썩어버리는 거예요. 고여 있으면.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표 시작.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 세상 사람들 속에 함께 교제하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서 생명을 풍성하게 나누면서 사는 거예요. 나누면서. 우리만 그냥 믿고 할렐루야 아멘하고 좋아서 잔치 벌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나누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생명은 나눠주고 나눠줘도요, 그게 비는 것이 아닙니다. 텅 비는 것이 아니라 생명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생명의 원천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여인이요, 생수를 어디서 얻겠냐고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나? 요한복음 14장 4장 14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어요. 교회 안에서 나누는 것은 말할 것도 없어요. 그렇죠? 우리 안에 생명이 그냥 여기 있으니까, 예수님의 생명이. 그런데 너무 교회 안에만 이 생명이 있으면 이것도 뭐예요? 고여서 썩어버리는 거예요. 썩기 전에 세상으로 흘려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표어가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예요. 예수님의 생명을 세상 속으로 흘려주고 나눠주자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사에 있어서요, 교회의 암흑기를 꼽으라 그러면 언제를 꼽습니까? 중세를 꼽아요. 중세. 중세 시대가 왜 교회의 암흑기였나? 세상 속의 소금과 빛이 교회 안에만 고여 있었기 때문에 썩어버렸어요. 다 세상에서 도피해서 그 당시 유행했던 게 뭐예요? 수도원 생활이 은둔주의였어요. 은둔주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속세를 떠나서 엄격한 규율과 삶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자는 수도원 생활이 유행했어요. 그런데 교회는 가장 어두운 암흑기였어요. 교회가 다 더 더 더 타락해버리고 더 썩어가지고 정화가 필요해, 개혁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1517년 10월 31일 루터의 95개조 반박문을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전 세계 기독교 인구가요, 작년 선교사 협회 통계를 보니까 전 세계 인구는 약 79억 명이에요. 그 중에서 기독교 인구는 카톨릭을 포함해서 25억이라 그래요. 25. 약 20% 정도가 예수님 믿는 사람, 크리스찬이에요. 근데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공식 통계 보니까요, 조지아주에 약 10만 명의 한인 인구가 살고 있다고 했어요. 이것은 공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어떤 뭐 신분이 없는 분들 다 포함한다면 약 13만 명 정도 된다고 봐요. 이 종교 분포도를 보니까 2만 5천 명만이 교회에 다니거나 캐톨릭 교회에 다닌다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이 아틀랜타 안에도 내가 하루에 만나는 사람 10명 중에 7명, 8명은 뭐예요? Non-Christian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지 않거나 예수님을 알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 몰라서 안 믿는 사람도 있지만, 이 아틀랜타 안에도 내가 하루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신자라는 거예요. 아직도 구원받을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으로 가는 거예요, 생명 가지고. 두 번째로 세상에 빛의 역할이 있어요. 빛의 역할. 14절 보니까 같이 볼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 빛을 숨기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들 자신이요, 빛을 비추는 그런 발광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무슨 말인가? 예수님께로부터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반사하는 빛이에요. 반사하는 빛. 우리가 빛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빛이시지. 그러니까 비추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어요. 전에는 우리가 어둠이었어요. 우리가 빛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빛을 우리에게 비추시니까 그 빛을 세상 속으로 우리가 반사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반사체입니다. 반사체. 우리는 우리의 빛이 없어요. 우리 자신이 세상에 그런 빛을 비추는 존재가 아니에요. 내 자신에게는 세상을 비출 만한 사랑도 없어요. 착함도 없어요. 의로움도 없고 우리가 뭐 용서가 어디 있어요? 얼마나 강팍한 심령들이에요, 우리가. 보세요. 그런 게 우리 안에 어디 있습니다. 빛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로부터 받아서 우리는 전달하는 전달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주님으로 모든 것을 공급받아서 그것을 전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만 있는 곳에 한번 들어가서 살아봐 보세요. 살아보세요. 에베소서 4장 18절에 보면 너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세상과 우리가 구별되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세상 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둡고 밝고 어떻게 달라요? 구별됩니까? 어둠과 밝음으로 구별이 되고 생명이 있고 없음으로 세상 속에서 우리가 구별된다는 거예요. 마음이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이 세상과 구별돼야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새해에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면 돼. 좋은 마음. 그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좋은 마음 가지고 살면요, 좋은 생각하게 돼요. 좋은 생각하게 되면 좋은 말을 하고 우리의 삶과 행동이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좋은 마음 가지고 살아야 돼요. 항상 사랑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그렇게 안 되더라도 그렇게 되도록 몸부림을 치면서 살아야 돼요. 몸부림을 치면서 죽기 살기로 살아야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목사도 사실 힘들어요. 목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몸부림을 치고 사는 거예요. 기도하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요한복음 1장 5절에 같이 볼까요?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니. 원문을 찾아보니까요, 빛이 어두움을 비춰 어두움이 빛을 이기지 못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빛이라는 것은 네 가지 역할을 합니다. 어떤 역할을 하나? 빛은 인도하는 역할을 해요. 공항의 관제탑에 빛을 비추거나 또 등대에서 비춰서 배나 비행기를 인도합니다. 또 두 번째로 빛은 분별케 하는 역할이 있어요. 어두움을 비춰서 환하게 드러나게 하고 분별하게 해요. 세 번째로 차가운 것을 빛은 따뜻하게 녹입니다. 강팍한 심령들을 사랑의 빛으로 녹이고 쏘여서 용서로 녹이고 용납해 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치료하는 역할이에요. 빛은요. 빛으로 아픈 부위를 쏘이면 근육도 살아나고 혈액순환도 되고 그게 활발해지면서 또 항암 치료까지 한다는 거예요. 이 빛이요. 빛을 비추면. 그리스도인들은요, 부패했다고 잘못했다고 뭐 비판하고 규탄하는 그런 부정적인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소금되는 사람이고 어두움을 뭐 소리 질러서 배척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냥 어두움을 그냥 비추기만 하면 돼요. 소리 없이 비추면 돼요. 우리는 빛이니까. 우리 가정 안에, 일터 안에, 사회 속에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맛을 내고 비추는 역할을 감당해서 새해에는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반사하고 전달하고 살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속에 소금 빛 되는 거 아니라 세상 속에 세상을 비추는 빛 되게 하여 주시고 맛을 내는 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소금과 빛으로 생명의 복음을 반사하는 전달자 되게 하셔서 썩어가는 곳에, 어두워진 곳에 다시 살리고 비추는 역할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새해에는 주신 사명과 직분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새 힘을 주셔서 다시 가정과 교회가 소금과 빛으로 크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교회